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제가 읽은 책 가운데 동화 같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조금 각색을 하면요, 나비 한 마리가 거미줄에 걸려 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마침 지나가던 한 소녀가 이걸 보고 가시덤불을 헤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거미줄에 걸려있는 나비를 구해 주었습니다. 나비가 너무너무 고맙다는 그런 모습으로 인사를 하고 날개짓을 하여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바로 그때 나비가 천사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천사가 소녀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구해준 은혜 너무 고마워요. 무슨 소원이든지 한 가지를 제가 꼭 들어줄게요. 말해보세요. 소녀가 곰곰이 생각하더니 이렇게 소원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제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천사가 말합니다. 알았어요. 그리고는 소녀의 귀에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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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주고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소녀가 자라 어른이 됩니다. 결혼해서 엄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소녀의 인생이 한평생 동안 소녀의 소원대로 늘 행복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소녀의 행복을 부러워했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저렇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 이렇게 자문을 했던 거죠. 세월이 많이 흘러서 백발이 된 할머니가 어느 날 죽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로하러 백발이 된 이 소녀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한평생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냐고. 소녀는 그 옛날 천사가 자기 귀에다 일러준 말을 묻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일이 대답해 주었습니다. 귀를 대보세요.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감사하세요. 무슨 일이든지 만족하고 감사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평생 행복하게 될 겁니다. 사실은 그 옛날 천사가 된 나비, 나비가 된 천사 있죠? 소녀의 귀에 소근소근 일러준 말이 바로 이것이에요. 이것이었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족하고 감사하라고. 할머니가 된 소녀가 말합니다. 나는 그때부터 무슨 일이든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정말 행복했어요. 사실 천사는 내 소원을 들어준 게 아니었어요. 누구든지 매사에 만족한 줄 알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행복이라는 선물을 주시는 겁니다. 이제 아셨죠? 자, 여러분도 기대어 보세요. 감사하세요. 무슨 일이든지 만족하고 감사하세요. 틀림없이 당신도 부러워하는 저처럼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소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들은 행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좀처럼 행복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만드는 진짜 범인이 뭡니까? 저는 욕심이라 생각합니다. 없어서 행복하지 못한 게 아니라 욕심 때문에. 그 욕심의 형님이 탐욕이죠. 그래서 성경은 골고루 나옵니다. 욕심, 그 욕심보다 센 형님 탐욕. 사실은 이 욕심과 탐욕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범인입니다. 사람들은 욕심을 애완동물처럼 생각합니다. 애완동물처럼 생각한다는 말이 뭘까요? 어느 정도 욕심을 부려야, 어느 정도 욕심을 사랑해야, 어느 정도 욕심을 머리를 쓰다듬어 줘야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여러분, 진짜로 애완동물처럼 그렇게 사랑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욕심을 자꾸 사랑하여 키우다 보면 애완동물이 아니라 언젠가는 우리 모두를 잡아먹는 괴물이 됩니다.
여러분, 이걸 자꾸 쓰다듬어 행복할 줄 알고 쓰다듬는데 어느 날 애완동물이 아니라 괴물이 되어 나를 잡아먹고 마는 거죠. 미국의 기독교 상담가 아트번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아트번의 책에 이런 글이 있어요. 욕심은 사나운 황소와 같다. 다시 한번요. 욕심은 사나운 황소와 같대요. 이 아트번의 이 말이 나온 성경의 배경이 바로 요셉이 꿈꾸었던 그 칠 년 흉년을 상징하는 황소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기억나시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시잖아요. 일곱 마리 파리한 바싹 마른 황소가 나와 어떻게 합니까? 예, 다 먹어치웁니다. 다 먹어치워요. 여기에서 아트번이 인사이트를 얻죠. 욕심은 사나운 황소와 같다. 무슨 말이죠? 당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싹 다 먹어치웁니다. 여러분, 욕심이라는 황소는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을 주는 게 아니라 있는 행복마저도, 있는 기쁨마저도 싹 먹어치우는 사나운 황소다. 조심하십시오. 경계하십시오. 욕심이라는 황소를 계속 키우면요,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존재 한 입씩 다 베어 먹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여러분의 존재라는 자체 하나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하반절을 보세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참 재밌는 말이 해로운 욕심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해로운 욕심. 여러분은 왜 욕심을 부리나요? 이로운 욕심인 줄 알고 부리시죠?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단언하셨어요. 해로운 욕심. 참 의미심장한 표현이다. 사과는 빨개, 긴 것은 기차, 욕심은 해롭습니다. 여러분, 세상 말 듣지 마세요. 하나님이 규정하는 욕심은 사과가 빨갛듯이 욕심은 해롭다. 얼마나 해로운지 본문 구절을 보세요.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만든다. 욕심은 절대로 여러분을 유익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가족을 어디에요? 파멸, 어디에요? 멸망에 빠지게 만드는, 아트번의 말처럼 진짜 사나운 황소가 되어 여러분의 가정을 한 입 한 입 다 베어 먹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참 무섭습니다. 그죠? 근데 십 절 말씀에 보시면 더 무서운 말씀이 나오는데 욕심은 쇠꼬챙이 같다. 여러분 방금 사나운 황소라는 말도, 다 먹어치우는 사나운 황소라는 말도 참 무서웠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욕심은 쇠꼬챙이 같다. 진짜일까요? 십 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이 근심은 욕심이 만들어내는 근심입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많은 욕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이 찔렀다라는 말이, 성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빠 바늘에 찔렸어요, 가시에 찔렸어요, 이런 표현이 아니라 찔러 꿰뚫었다. 여러분 배로 창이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등짝으로 창이 촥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꿰뚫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요. 많은 욕심이 누구를? 자기를, 여러분 자신, 너를 찔러서 꿰뚫는데요. 성도 여러분, 어릴 적 추억이 하나 소환이 되네요. 제가 이 쇠꼬챙이를 너무나 잘 알아요. 이 쇠꼬챙이를 만들어서 주변 연못 거기에 가서 개구리를 찔러서 많이 잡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키우던 닭들에게 푹 삶아 달걀 많이 낳으라고 밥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개구리한테 참 미안했습니다. 쇠꼬챙이를 탁 던지면요, 찔러서 꿰뚫어요. 개구리의 등짝을 찔러 꿰뚫어요. 여러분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찔러 꿰뚫어진 개구리가 살 수 있을까요? 행복할까요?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살 수도 없고 행복할 수도 없습니다. 자기 몸이 찔러져 꿰뚫어진 개구리 절대로 행복할 수 없죠. 오늘 성경을 보니까 욕심이 우리를 그렇게 만든대요. 여러분, 욕심이 우리 가정을, 욕심 부리는 아빠, 욕심 부리는 엄마, 욕심 부리는 부부가 우리 가족을 그렇게 만든대요. 우리 인생을, 우리 믿음을 어떻게 해요? 찔러 꿰뚫어 버린대요. 욕심은 절대로 부리면 부릴수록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지만 쇠꼬챙이처럼 우리를 찔러서 꿰뚫어 버립니다. 여러분 궁금합니다. 욕심은 왜 그 주인을 다 먹어버리는 사나운 황소가 될까요? 욕심은 왜 그 주인을 찔러 꿰뚫어 버리는 쇠꼬챙이가 될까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욕심에 사로잡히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두 가지 게임에 빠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요. 사람이 욕심, 욕심보다 센 형님 탐욕에 사로잡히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게임을 하게 돼요. 전자오락 게임 아닙니다. 어떤 게임이냐? 첫째는 비교 게임, 두 번째는 만약 게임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는 게 비교 게임이에요. 다른 사람과 늘 비교하며 살게 되죠. 성도 여러분 아시죠? 남과 비교하는 동안은 절대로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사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가정, 행복한 가정 보신 적이 있습니까? 백설공주 이야기 잘 아시죠? 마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거울이 말하죠. 백설공주지요. 그때마다 마녀는 거울을 발로 차고 거울을 향하여 구두를 던지고 난리를 지깁니다. 불행하죠. 여러분 한번 여쭈어볼까요? 마녀가 불행한 이유가 뭡니까? 마녀가 불행한 이유는 마녀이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거울 앞에 날마다 서기 때문입니다. 마녀이기 때문에 불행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거울에 서서 날마다 묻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게임은 만약이라는 게임입니다. 아, 만약 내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결혼했다면, 만약 아, 처집 아들이 우리 아들이라면. 여러분 미안합니다. 문득문득 어떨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시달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전자오락이 아니라 만약이라는 게임에 우리는 빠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이라는 게임에 몰두하는 남편, 만약이라는 게임에 몰두하는 부모, 행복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날마다 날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이런 게임에 빠지도록 만듭니다. 간혹 게임 중독에 빠진 우리 아이들, 이놈아 공부는 언제 해? 오락기 끊어, 게임 끊어. 여러분은요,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늘 비교하는 게임, 만족하는 게임에 빠져있는 여러분은요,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마귀는 날마다 이런 게임에 빠지도록 우리를 유혹하죠. 왜냐하면요, 이런 게임에 빠지면 틀림없이 불행해지거든요.
영화를 보니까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힘들어하는 주인공에게 지나가며 이런 충고를 합니다. 이보게, 자네의 가정이 앞으로 행복하려면 절대로 만약에라는 문장은 쓰지 말게. 아, 여러분 성경은 아니지만 진짜 은혜가 됩니다. 행복해지려면 만약에라는 문장은 절대로 쓰지 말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가정, 우리 가족 진짜 행복하려면 욕심이 아니라 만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돈 더 있으면 아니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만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제가 방금 전에 이미 힌트를 드렸어요. 여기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의미는 만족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마음은 태도죠. 모든 생각과 태도, 만족하는 태도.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만족하는 태도는 경건에도 큰 이익이 된대요. 경건은 믿음을 통칭하는, 거룩한 삶을 통칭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야, 여러분 그게 큰 이익이 되는 게 교회 많이 다니고 오래 다는 게 아니라 만족하는 마음, 만족하는 태도가 당신의 경건에도 큰 이익이 된다. 이익이라는 말은 원래 경제 용어입니다. 이득이라는 말입니다. 이득 남겼다, 이득 생겼다. 성도 여러분, 만족하는 태도는 믿음에도 큰 이득이 된답니다. 만족해 보세요. 만족하며 감사해 보세요. 믿음에 굉장히 이득이 됩니다. 직분의 문제가 아니라, 연수의 문제가 아니라 만족해 보세요. 감사해 보세요. 믿음에 큰 이득이 됩니다. 하물며 여러분, 만족함이 경건에도 큰 이득이 된다면 우리 가정의 행복, 우리 가족의 행복 얼마나 얼마나 큰 이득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진정한 행복에 대한 답은 욕심에 있지 않다. 욕심 키우지 마라. 너에게 작은 행복을 주는 애완동물에서 시작하지만 욕심은 장차 괴물이 될 것이다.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이 주신 말씀이 뭐죠? 만족하거라. 만족한 태도를 가지거라. 그때 너의 삶에 큰 이득이 될 것이다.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여기 만족이라는 의미는 가장 알아듣기 쉽게 표현하면 충분하다, 넉넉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어, 하나님 충분해요.
여러분, 이거는 남아 돌아서 충분하다는 말이 아니에요. 먹고 또 먹었는데 또 남아있어, 입고 또 입었는데 또 남아있어. 그래서 충분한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 깨닫고 어, 주님 충분해요, 주님 감사해요, 이런 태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는 언제나 충분하거든요. 남아 돌아서 충분하고 언제나 너무 많아 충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 필요한 만큼. 조용히 생각해 보세요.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필요한 것, 필요한 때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걸 깨닫고 고백하는 태도가 만족의 태도예요. 하나님 충분합니다. 충분하니 감사합니다. 이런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그래서 감사하죠. 여러분, 이런 가정에 불행할 이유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제가 잘 쓰는 표현, 불행할 이유. 불행할 이유가 있겠느냐? 아버지 만족해요. 만족하니 감사해요. 불행할 이유가 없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게 당부하십니다. 만족하라고. 칠 절 팔 절 말씀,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오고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만족한 줄로 알아라. 만족한 줄로 알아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먹을 것과 입을 것 있으니, 자, 두 가지. 먹을 것과 입을 것 있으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 그 위에 몇 단계 위에 있는 것 아니에요. 먹을 것, 입을 것, 내 삶, 내 생존의 가장 기본적인 것, 가장 기본적인 것 있으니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거라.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먹을 것 더 있으니가 아니고, 아, 여러분 저도 놀랐어요. 입을 것 더 있으니가 아니라 그냥 오늘 하루 일용할 양식 있으니, 입고 다닐 옷 있으니, 호흡할 생명이 있으니 만족하고 감사하거라. 성도 여러분, 미안하지만 이런 가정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불행할 이유가 없죠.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는 삶의 가장 기본적인 것에 아버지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 불행할 이유가 없는. 그래서 하나님은 만족할 줄 알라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죠.
한 번은 뉴욕 타임즈에 이런 기사가 나갔어요. 우리 문장에 보면 따옴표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을 따오죠. 물음표 했습니까? 느낌표, 야! 쉼표, 잠깐 쉽니다. 그리고 마침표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따옴표와 물음표, 느낌표, 쉼표 등등이 있는데 당신은 이것들 가운데 최고의 문장 부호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런 문제가 조금 우습기도 하고 어렵죠. 그냥 즉흥적으로 물은 거예요. 이 다섯 개의 어떤 문장 부호 가운데 최고의 문장 부호가 뭐냐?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설문에 체크를 해서 내었습니다. 어, 따옴표도 어, 최고일 것 같고, 물음표, 어? 물음을 통하여 과학이 만들어집니다. 진보가 있습니다. 느낌표, 하, 아들을 낳았어요. 합격했어요. 이게 또 대단한 것 같아. 쉼표, 사람이 쉬어야 숨을 쉬지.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다 제치고 최고로 선정된 부호가 마침표였습니다. 사실은 마침표는 문장에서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사실은 독자들은요, 마침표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왜 마침표가 최고의 부호냐? 여러분, 아무리 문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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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도 마침표가 없으면 문장이 끝나지를 않아요. 마침표가 찍혀짐으로 그 아픔의 문장, 그 슬픔의 문장, 그 긴 문장, 그 지루한 문장이 끝이 나는 거예요. 아, 저, 저도 너무나 놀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쉼표 혹은 느낌표 이런 것이 최고라고 생각할 줄 아는데 의외로 마침표가 최고의 문장 부호다. 그 이유를 물었더니 마침표가 없으면 문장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 아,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행복은 만족함에서 나옵니다. 만족함은 곧 감사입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이 감사가 우리의 인생에서 마침표와 같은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과거, 현재, 미래, 지금의 현실 마침표로 마무리를 해보세요. 마침표를 꽉 한번 찍어보세요. 이런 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족합니다. 이게 마침표거든요. 마침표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세요. 마침표를 한번 찍어보세요. 여러분 아십니까? 마침표가 찍혀진 곳에 문장이 마무리가 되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 이 마침표가 찍혀지는 곳에 원망의 문장이 끝이 나요. 억울함의 문장이 끝이 나요. 눈물의 문장이 끝이 나요. 이런 것들이 끝날 때 진정한 행복이 시작이 되는 거죠.
여러분에게 주신 가정, 그 아름다운 가족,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의 오늘 그리고 내일 하나님 만족합니다. 하나님 이 정도 너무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마침표를 감사합니다라고 꽉 한번 찍어보세요. 생각지도 못한 기쁨, 생각지도 못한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마침표와 함께 모든 답답한 현실의 문장들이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복되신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그렇구나, 하나님 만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위대한 고백으로 내 인생의 오늘, 내 인생의 내일의 마침표를 꽉 찍게 하여 주시고, 이 감사의 마침표로 슬픔의 문장이 끝이 나게 하시고, 억울함의 문장이 끝이 나게 하시고, 두려움의 문장이 끝이 나게 하시고, 우리 성도의 가정에 기적 같은 희망, 기적 같은 내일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